안녕하세요. 소주 한잔 투자 한잔의 망을 대표입니다.
네, 임채원 아나운서입니다.
네.
<laughs>
자, 우선 지금 이제 최근에 음, 재벌집 막내 아들이 정말 핫하죠.
네, 금요일 날 하죠. 금, 토, 일.
금, 토, 일. 네, 일주일에 삼 일 하는 되게 오랜만, 이런, 네, 이렇게 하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삼 일. 십육 부작이에요.
일주일에 삼 일을.
네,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 네, 세 개를 한 번에 보니까.
네.
자, 그래가지고 그게 좀 핫한데, 뭐 사실 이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후에 또 핫한 거예요.
네. 네, 시청률이 진짜 계속해서 우상향 치고 있기 때문에,
네, 우상향을 하고 있고, 우선 이게 우리나라의 약간 뭐 삼성가, 삼성가의 내용과 좀 약간 픽션이 들어가긴 했지만, 네, 삼성가의 내용과 우리나라의 경제의 발전과 좀 이어지는, 그리고 내가 참 저렇게 태어났으면 뭘 했을까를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죠?
네. 어, 나, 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판, 판타지도 있기 때문에,
미래를, 그죠? 미래를 알게 된 상태에서 태어나면 뭐 할 것 같아요?
저요? 저도 그거 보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했는데, 돈을 한번 제대로 벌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음, 그래요?
네.
네. 그렇구나. 뭐 돈 버는 거는 뭐 사실 당연히 그런 거고, 저도 이제 꿈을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미래에 변할 만, 그러니까 뭔가 돈도 돈이지만 뭔가 내 명예를 할 수 있는, 미래를 아니까 어떤 게 핫해질지 알고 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이렇게 뭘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뭐 그거가 지금 사실 십오 퍼센트대를 넘어서 가지고 엄청난 인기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재밌어요. 네.
진짜 재밌어요.
네. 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할 때는 에이스토리가 제작을 했었죠. 네. 그 에이스토리가 굉장히 큰 폭으로 쭉 올랐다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네네. 쭉 빠졌어요?
네, 쭉 빠졌습니다. 네.
음.
쭉 올랐다가 쭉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도 그거 반복했을 할까?
네.
왜냐하면 이미 올랐단 말이에요.
네.
이미 올랐어요. 지금 여기 지금 미스터블루의, 미스터블루에서 나온 앱, 웹툰을 기반으로 만든 거거든요.
네네.
미스터블루도 사실 사천 원대부터 지금 칠천 원대까지 쭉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네요.
우상향 모르고 있어요. 근데 그동안 많이 빠졌다가 오르는 거여서, 어, 뭐 사실 그래도 웹툰 기반으로 뭔가 드라마가 성공을 하니까 이게 이제 추가적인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면서 쭉 오르는 건데, 그럼 지금 들어가는 게 맞는가?
네. 네. 음.
이거에 대한 고민이 좀 될 수 있어요.
그러게요. 음. 근데 아직 십육 부작이어가지고, 현재 팔 부작인가 칠 부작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근데 그건 있어요. 그러면 우영우는 언제까지 올랐느냐?
아, 언제까지 올랐어요?
네, 거의 그것도 이제 비슷비슷한데, 아니 끝까지 안 올랐어요.
끝까지? 음.
한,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시청률이 오르다가 조금만 빠져도 쭉 중간에 빠졌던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올랐던 것 같아요.
아,
가장 기대심이 빵빵했을 때.
음, 음. 지금 진짜 빵빵하죠. 네.
네, 그럴 때 참 지금 정도까지 올랐던 것 같은데, 우선 미스터블루는 이미 좀 올랐는데 더 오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관련된 또 종목이 어떤 게 있죠?
어, 레몽레인이라는 종목이랑 코퍼스 코리아, 위지윅스 스튜디오, 콘텐트리 중앙 이렇게 있네요. 미스터블루까지.
네. 좀,
다양한 종목들이 있네요.
음, 근데
여기 중에서 저희는 어떤 걸 볼 거죠, 대표님?
왜? 이거 왜? 레몽레인은 왜 그런 거야?
아, 레몽레인은요? 레몽레인도 똑같이 이제 이 올랐던 종목이 다 이 재벌집 막내 아들 제작사나 투자사로 이제 오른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마찬가지로 비슷한 이유로 좀 오른 것 같아요.
자, 우선 좀 그런 게 있죠. 이게 <clears throat> 에이스토리는 그 다음 작에 대한 기대심도 있었어요.
네.
왜냐면 에이스토리에서 이상한 사, 변호사 우영우가 성공을 하면서 그 다음 기대작이 뭐냐면 빅마우스라고 있었어요.
빅마우스. 못 들어봤으니까 지금 망한 건가?
아니요, 그것도 네, 거의 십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잘 됐어요?
그러니까 이종석이 나온 거였는데.
어. 근데 사실 그 우영우 같은 경우에는 계속 다 뺀지를 먹었잖아요. 막 어, 티비엔에서도 이제 에스비에스에서도 이러다가 진짜 좀 어, 케이블에서 방송을 했죠.
음,
근데 엄청나게 상승을 해가지고 이제 그 우영우가 엄청나게 떴는데 지금 재벌집 막내 아들은 어디서 하고 있죠?
음.
재벌집 막내 아들?
네, 제이티비씨요. 네.
네, 제이티비씨에서 하고 있죠.
네. 우선 지금 그 이 관련주들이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인데 <clears throat> 사람들은 참 올랐을 때 많이 기대를 해요.
네,
근데 올라, 올라, 올 거.
그쵸. 더 오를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좀 있죠.
근데 이제 그 이제 에이스토리도 그 사실 여러 가지 기대심이 있었던 게, 어, 신생 업체 같고 작가를 기반으로 한 업체거든요.
네.
작가와 그러니까 창작을 기반으로 한 거죠. 좀 달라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스튜디오에서 어떤 그런 편집을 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능력들, 뭐 이런 것들은 뭐 이제 다른 기업들이 되게 많은데 작가진의 그런 창작 능력에 대한 그런 기반이 어찌 보면 에이스토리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렇게 나온 드라마들이 굉장히 내용 자체가 참신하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그 내용 자체가 굉장히 참신했죠.
그쵸.
어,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에서도 이제 좀 약간 큰 인기를 끌었었고, 네, 그랬고, 아시아 기반에서, 해외에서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아시아 기반에서는 굉장히 인기를 끌었고, 이런 여러 가지 기대심들이 상충, 상충, 상충 됐지만, 결국 올라가면서 떨어졌습니다.
인기를 끌었죠. 네, 맞아요. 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올라 있는 현재 뭐 레몽레인이라든지, 그리고 뭐 코퍼스코리아, 뭐 위지윅스, 뭐, 뭐 미스터블루 말도 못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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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릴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에는 저는 question, 그러니까 물음표. 이건 좀, 어, 투자로 봤을 때는 안 한다.
물음표가 된다. 음.
그리고 지금 되려,
지금 사실 근데 좀 많이 올랐네요. 진짜 십오 퍼센트면.
음, 그러니까 뭐 더 이거, 이거 이제 가면 엄청 갈 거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음, 음.
하지만 차라리 저는 좀 있으면 이제 오징어 게임 투 찍고 있는 거 아세요?
네, 오징어 게임 투 찍는다고 하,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그 오징어 게임 투 관련, 네?
이제 공유인가요? 공유? 공유가 이제 오징어 투 하는 건가?
뭐 이병헌도 나오고 뭐 나오고. 네, 어쨌든 오징어 게임은 엄청나게 흥행을, 넷플릭스에서 최고, 지금 오징어 게임을 넘어선 게 없습니다.
오, 그쵸. 네네.
그런데 오징어 게임 투가 나오면 그냥 흥행이 무조건 예상된다고 보이거든요.
그럼 오징어 게임으로 타라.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든 이렇게 뭔가 밑 앞 화제작 있잖아요. 이게 봐봐요.
네.
나오면은 당장 봐요, 안 봐요?
보죠.
당장 보죠. 넷플릭스 지금 현재 가입자 줄고 있습니다.
맞아요.
힘들어요. 근데 오징어 게임 나오면 어떻게 해요?
네. 또 가입하죠.
우선은, 우선, 우선 그 주, 그거 보고 안 보더라도 가입도 합니다.
네.
네. 그 넷플릭스도 오징어 게임 효과라고 해서 막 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냐면 이걸 보고 앞으로 딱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옛날에 그 제가 이제 먹은 것 중에 하나가 그 뭐야, 그 죽어가지고 사후세계 가는 영화 뭐죠? 그 하정우 나오는 거?
뭐예요?
죄와, 죄와 벌인가?
아, 아니, 아니요.
아닌데?
그, 신과 함께.
시, 신과 함께. 신과 함께.
신과 함께. 사 편까지 갔나요?
신과 함께
그게?
이 편까지 한 거 아니야? 이 편까지.
아, 이 편까지 갔었나?
네, 네. 신과 함께 쓰리도 찍는다고 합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신과 함께 원이 천만 관객 돌파했잖아요. 너무 재밌게 봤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도 무조건 될 것 같다 해서 그 전에 관련주들을 좀 샀었거든요.
음, 네.
개봉하기 한 한 달 정도 그냥 먹었죠, 당연히.
네.
그냥 먹는 겁니다, 그런 건.
음, 그러게요. 이런 테마주들은 진짜 이렇게 들썩들썩하네요.
그쵸. 그냥 먹는 겁니다. 그러면 뭐 이제 뭐 오징어 게임 관련주를 모르겠다.
네.
그럼 이게 링크 돌아서 물어보세요. 오징어 게임 관련주 뭐예요? 물어보시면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아까 왜냐면 지금 제가 생각나는 것도 있는데 조금 바뀔 수가 있어요.
들어오시면, 네.
왜냐면 그 배우에 따라서 뭐 저번에는 뭐 이정재 관련된 뭐 벅, 벅스 뭐 이런 데가 올랐긴 했지만 그 지금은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쵸, 그쵸.
그게 다, 네, 배우 바뀌는 부분도 체크해가지고 또 하고 제가 보고 있는 것들 좀 정리한 게 있어요.
배우들도 바뀌니까.
그런 걸 미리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이 올라가 있는 레몽레인이라든지 뭐 커퍼스 이런 애들도 지금 다 괜찮긴 한데,
네. 이미 많이 올랐다.
네, 괜찮긴 한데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가기에는 이게 많이 시청률이 계속 우상향을 한다는 보장이 있나요? 아니죠.
그쵸.
조금
떨어질 수도 있으면 확 떨어지겠다, 좀.
떨어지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멈출 수도 있죠.
멈추면 이제 기대심이 좀 없어지겠죠?
어, 네, 멈출 수도 있고, 그리고 계속 올라가지만 주가는 따라서 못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왠지 재벌집 막내 아들 재밌게 본 사람인데 어 이거 좀 있으면은 이거 한다더라 라고 하고 미리 산 사람들은 먹고 있겠죠.
음, 음, 음.
오십 퍼센트.
네, 먹고 있겠죠?
저도 에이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기업이었기 때문에 미리 사놨고, 그 전에 이거는 그냥 저가지로 투자하고 굉장히 실, 실속 있는 기업이다라고 미리 추천을 했었는데 갑자기 우영우로 떠가지고 크게
네. 크게 드셨겠네요.
근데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마음 편하게 홀딩, 그러니까 갖고 있는 사람들은 홀딩해라. 그러니까 뭐, 뭐, 뭐 미스터 블루든, 그 뭐 레몬레인이든, 뭐 이렇게 콜코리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홀딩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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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퍼스 코리아든,
하지만 신규 진입은 이거 말고 오지, 오징어 게임 투로 가자.
네. 오징어 게임으로 가자.
아니면 연말, 좀 있으면 연말이잖아요. 연말 개봉 앞둔 정말 딱 보이는 작품들이 좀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런 것들 지금 다음 주에 또 얘기할 건데, 그런 것들을 차라리 사라.
많아요? 네.
네.
어, 그러면 좋겠네요. 사실 이 이제 이만으로도 이제 어, 이런 드라마가 나오는데 어, 이런 거에 한번 투자해볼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대심으로 오르니까.
네.
그러니까 만일 예를 들어서 그 만일 만일 오징어 게임 투 관련주를 투자를 미, 지금 미리 했어요.
네.
나왔어. 바로 볼 거 아니에요.
바로 오겠죠. 네.
근데 막 무조건 오를 겁니다.
네.
올라요. 오르는데 봤는데 아 이거 너무 재미없어.
별로야.
파세요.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네네.
네. 그게 잠깐 재미 살짝 없다고 해도 갑자기 하한가 가진 않아요. 그 전에 기대심으로 올랐다가 갑자기 하한가가 이러진 않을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재밌다 싶으면 좀 더 길게 보는 거죠.
음.
이렇게 단순하게 들어가는 게 답이고, 여러분들한테 말을 하고 싶은 게 자꾸 이렇게 올라간 걸 따라가지 말고 이걸 보고 생각을 하라는 거야. 생각.
음, 맞습니다.
Think.
네.
생각을 하고, 자, 예를 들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지금, 지금 그, 그 예전에 그런 게 있어요. 배스킨라빈스에 갔는데 그 드라이 아이스를 원래 네 개를 넣어줬거든요.
네. 네.
파인트를 시키면. 근데 두 개밖에 안 주는 거예요.
음. 요즘?
그래서 어, 왜 이거 두 개만 주냐, 네 개 줘라.
음. 음.
예전에.
음.
그러니까 아 지금 드라이 아이스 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두 개만 드립니다 해가지고 오!
음, 음, 음.
해가지고 드라이 아이스 관련된 그런 주, 주, 주식을 보니까 이미 엄청나게 올라있. 그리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또 기다리고 있다가 또 빠졌었어요. 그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이번에 백신이 막 저번에 나온다고 했을 때 어 백신?
음. 음, 음.
근데 마이너스 막 십칠 도, 육십 도 이렇게 유통을 해야 되잖아요, 백신이. 그래도 콜드 체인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아주 아주 그러면 드라이 아이스를 많이 쓰겠구나.
아. 네.
백신을 계속 유통을 하려면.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또 생각하고 콜드 체인 관련주들을 미리 샀는데 역시나 매출이 빵빵 터지면서 쭉 올라.
네.
이렇게 미래를 보고 미리 사는 겁니다.
음. 음. 이런 이슈가 나오면 또 미래를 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해야 돼.
네. 맞네.
맞지?
네.
미래를 봐야 돼. 미래를 보고 뭐 하잖아요.
어.
그때 대사를 하잖아요. 너 뭐 미래에서 왔냐? 왜 어떻게 아이엠에프가 올 건지 알아? 아, 외환부채가 이렇게 나오고 하니까 당연히 저도 스무 살짜리도 아는데 이것도 몰랐으면 어른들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음. 몰라요? 뭐.
뭐 이렇게 했을 때, 어, 네. 똑같은 겁니다. 지금 얘가 이렇게 갔으면 추가 차기작으로 기대받는 가, 그때 올랐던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그거를 아 이제 좀 연말이면은 진짜 이제 컨텐츠 많이 나오거든요. 공략해가지고.
우리도 미래를 볼 수 있다.
그럼요. 그런 걸 사는 겁니다.
음.
모르겠으면 여기 카카오톡방 들어와서 물어보세요. 제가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진짜 좀 답답한 거예요.
오늘, 네.
이게 올랐다고 이거 더 오를까 하고 이게 지금 사는 거면은 먹을 수도 있겠지만 먹어봐 요만큼이다 이거지.
그쵸.
특히 네, 아 이렇게 또 다른 것들이 순환매로 넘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사실 지금 저는 마동석 관련된 거 범죄도시 투 나오기 전에 관련주를 사고 싶었는데 제가 못 찾아서 못 샀어요.
미래를 보고 다른 거를 투자해라. 음, 네.
약간 너무 조그만 곳이라.
음, 그쵸.
근데 진짜 저는 범죄도시 투 무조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잘 됐죠?
네, 잘 됐죠. 천만 관계 넘었죠.
어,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처럼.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 투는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딴 거 말고 내용 말고 내용 몰라.
네.
하지만 보지도 않았고 관련주, 관련주.
<laughs> 이제 기대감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네, 관련주들 궁금하시면 바로 링크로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지금 또 들어가는 건 굉장히 포인트가 아닐까. 네, 누르시면 되고요.
네네.
네, 구독과 좋아요. 아, 오늘 좀 이렇게 찍어보니까 어때요?
네. 어, 오늘 너무 사실 저도 공부가 되면서 어, 이런 테마주로도 또 다른 테마주로도 넘어갈 수 있구나.
음, 이렇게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는.
어, 좀, 어, 이렇게 진짜 일상생활에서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시청자들이 봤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네.
추천에 추천, 추천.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소투 한번 제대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안주 딱 해놓고 재밌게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